씨지의 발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영화사적으로 굉장히 의미 있는 영화.
식스센스보다도 훨씬 일찍 대단한 영화죠.
씨지라니까 놀랍네요. 거친 숨소리.
빠밤 빠바밤 빠밤.
빰빠바바바밤. 영화에 대한 지적 혹은 지적인 시선을 전하는 주말엔 랭킹의 오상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도훈입니다.
김도훈 기자님이 몸담고 있는 매체가
H 뭐 매체죠.
스스로 자부심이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획기적인 또 변화를 가져왔잖아요.
약간 세상이 변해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
또 영화 속에서도 또 영화사를 바꿀 만한 어떤 시도들은 꾸준히 좀 있어 왔던 게 사실이죠.
이십, 삼십 년간 영화계를 가장 크게 바꾼 거라면 아무래도 씨지의 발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씨지가 없다면 어떻게 영화를 만들까 생각이 들 정도로.
헐리우드에서도 씨지의 역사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디즈니사가 만들었던 트론이라는 영화였죠. 지금 씨지의 어마어마한 기술적인 발전으로 볼 때 이 씨지의 역사가 삼십 년밖에 안 됐다는 것도 정말 대단한 일인 것 같아요.
네. 자, 그래서 오늘의 주제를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씨지의 역사를 바꾼 영화 베스트 쓰리. 바로 오늘의 주제입니다.
제가 선택한 삼 위는 폴라익스프레스입니다. 꿈과 희망을 싣고 떠나는 특급 열차 폴라익스프레스. 한 소년이 그 폴라익스프레스를 타고 기나긴 여행길에 오르며 인생의 놀라운 신비를 발견하고 또 그 여정을 통해서 자아를 찾아나간다는 동화 같은 이야기입니다.
네.
폴라익스프레스가 정말 중요한 이유는 이 영화가 모션 캡처를 처음으로 사용한 영화이기 때문입니다.
네. 아, 모션 캡처.
반지의 제왕 시리즈의 골룸이라든지 그리고 혹성탈출 시리즈의 유인원들, 그리고 아바타를 거치면서 완벽하게 최근에는 모션 캡처가 헐리우드 CG 역사에 뭐 뿌리를 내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러니까 이제 몸에 점 여러 개들 찍어놓고
그렇죠. 최근에 베네딕트 컴버배치가 호빗 시리즈에서 스마우그라는 용 역할을 맡았어요. 바닥을 기어다니면서 이걸 실제로 합니다.
소리 내는 거. 굳이 그럴 것도 없는데.
<laughs> 그렇죠.
그럼 폴라 익스프레스는 그러면
위대한 배우가 필요했죠. 톰 행크스입니다. 소년과 소년의 아버지, 기차 차장, 산타클로스, 그리고 기차 위에 사는 떠돌이 유령까지 일 인 오 역을 톰 행크스가 다 해냈죠.
영화사를 바꿀 영화다. 이렇게 <laughs> 히트를 하지 않았을까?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캐릭터들이 영혼이 하나도 없어 보인다. 정말 다 유령 같다.
어.
이런 비판이 많았습니다.
아직까지는 기술이 어떤 사람의 그걸 못 따라갈 때구나.
못 따라간 거죠. Uncanny Valley라고 해요. 사람처럼 만들려고 노력을 했는데 사람들이 굉장히 불쾌함을 느낀대요. 자기도 모르게.
어설픈 사람은 또 무서워한다는 거군요.
그렇죠. 그 uncanny valley를 넘지 못했던 거죠.
음. 저의 랭킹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위는 바로 스타워즈입니다. 조지 루카스 감독의 영화 스타워즈는 은하계 평화의 수호자 제다이 기사들이 어둠의 세력과 피할 수 없는 대결을 펼친다는 이야기의 영화입니다. 엄밀히 말해서 또 CG 영화라고 하기엔 또 어폐가 있지만 역사를 바꾼 다양한 시도를 했다는 점에서 이 랭킹에 꼭 넣어야 되지 않을까.
헐리우드 역사를 바꾸어 버렸죠.
다스베이더의 그 거친 숨소리.
그리고 정말 날아다니는 우주선, 그리고 걸어다니는 로봇, 인간과 닮은 휴머노이드까지 정말 다양한 상상력을 펼쳐주면서 우리에게 꿈과 또 희망과 재미를 선사했던 그런 작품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요. 그렇죠.
되게 뭐 에너지 있어 보인다, 포스 있다.
네.
사실 그 스타워즈에서 나온 말이에요.
스타워즈에서 나온 거죠. 예. 영화 역사상 가장 훌륭한 대사죠.
이 포스가 대단한데
스타워즈만 이십사 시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양한 영화들에 나오는 우주선, 착륙장 그런 개념들이 거의 스타워즈에서 출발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니까요.
그렇습니다. 이 영화가 없었으면 그 뒤에 헐리우드 역사는 얼마나 재미없게 변했을지 모르겠어요. 씨지의 역사를 바꾼 영화 BEST3, 이 위는 타이타닉입니다.
에헤.
꿈의 배라고 불렸던 타이타닉호가 탐사대들에 의해 발견되면서 오랫동안 감춰져 있던 비극적인 스토리를 세상에 펼치기 시작하는 그런 영화죠.
뱃머리에서 케이트 윈슬렛과 데이빗, 아, 뭐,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이거, 이거. <laughs> 네.
저 월미도나 저기 뭐 제부도 이런 데 가면 다들 하고 계십니다. 그 정도로 영향력이 있었던 그런 영화입니다.
그 씨지의 역사에 있어서도 이제 타이타닉이 끼친 영향력은 정말 어마어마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전에 씨지는 없던 세계를 창조하는 거였어요. 제임스 카메론은 오히려 역사상에 실제로 일어났던 사건을 씨지로 명확하게 재현을 함으로써 하이퍼 리얼리즘의 시대를 열었다는 점에서 씨지의 역사를 완전히 바꿔버린 영화라고 할 수 있죠. 타이타닉처럼 과거의 실제 어떤 사건을 다룰 때는 정말로 진짜를 내가 보고 있다는 느낌을 전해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곱절은 어려운 거예요.
제임스 카메론의 차기작은 또 뭐가 나올지.
그가 십 년에 영화를 한 편씩 <laughs> 만들기로 유명해요.
타이타닉에 대적할 저의 또 다음 랭킹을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는 바로 토이스토리입니다. 토이스토리는 픽사가 월트 디즈니와 함께 제작한 최초의 장편 컴퓨터 애니메이션인데요. 살아있는 장난감들의 우정과 모험담을 그리고 있는 영화입니다.
굉장히 잘 선정하셨어요.
예. <laughs> 아, 제가 좀 잘 선정했나요?
디즈니의 투디 장편을 정점으로 한 어떤 애니메이션계의 판도를 완벽하게 뒤바꾼 픽사의 출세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장난감을 또 소재로 선택했는데 사실 또 사람의 피부 질감이나 머리털 같은 게 좀 씨지로 처리하기 어려우니까 어느 정도는 고정된 게 큰 위화감을 주지 않는, 그리고 또 귀여움도 줄 수 있는 여러모로 참 신의 한 수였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냥 역사의 전환점을 만들어버린 그런 영화죠.
독특한 사람이 세상을 바꾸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씨지의 역사를 바꾼 영화 BEST3, 일 위는 쥬라기 공원입니다. 쥬라기 공원은 마이클 클라이튼의 동명 베스트셀러를 각색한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의 에스에프 액션 영화입니다. 최신 유전자 복제 기술로 공룡들을 부활시켜 만든 테마파크에서 개장 전 예상치 못한 사고로 인간들이 공룡의 습격을 받게 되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공룡 안 좋아하는 사람이 없지 않겠습니까?
저는 공룡 대백과를 달달달 외우면서 살았어요.
그 남자애들에게 주는 어떤 위압감과 크기에 대한 어떤 그런 여러 가지 로망을 주는 그런 존재인데,
맞습니다. 네. 쥬라기 공원이 씨지의 역사를 바꿨다고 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영화 속 괴물을 씨지로 창조한 본격적인 첫 번째 헐리우드 영화이기 때문입니다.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대요. 만약에 누군가 공룡을 소재로 영화를 만든다면 정말 엄청나게 히트를 할 것이다. 스티븐 스필버그가 만들고 만 거죠.
네.
그러니까 그야말로 이제 공룡은 정말 누구에게나 만들어보고 싶고 도전해보고 싶은 그런 존재인 건데요.
네.
그거를 이제 씨지를 통해서 완벽하게 재현해낸 거죠. 입이 똑 벌어지더라고요. 주인공이 공룡이다. 사람이 아니고.
그렇죠. 사람 나오면 너무 지루해져요, 영화가.
음, 무심하게 이렇게.
네.
음. 자, 씨지의 역사를 바꾼 영화 BEST3 중에 일 위, 아바타입니다.
음.
영화 아바타는 인류의 마지막 희망인 행성 판도라, 이곳을 정복하기 위한 아바타 프로젝트가 펼쳐지면서 시작이 됩니다. 전직 해병대원 제이크가 전 우주의 미래가 걸린 대규모 전투를 펼치면서 최후의 시험대에 오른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대단한 영화죠.
어, 컴퓨터 그래픽 기술이 정말 최정점에 달했다는 걸 보여준 영화이기도 한데요. 외계인 나비족의 어떤 표정뿐만 아니라 디테일까지 살아있고 거기다 쓰리디 기술까지 접목이 되면서 제임스 카메론이 아바타 월드를 창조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렇습니다. 컴퓨터 그래픽의 역사를 또 다음 세기로 이렇게 확 밀어넣은 영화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영화에서 특이한 게 하나 더 있는데, 조 셀다나의 얼굴은 한 번도 등장하지 않는다는 거.
뭐 어떤 건가요?
조 셀다나가 이렇게 파란 초록색 수트를 입고 나오는데 화장 하나도 안 하고 너무 피곤해.
<laughs> 아.
<laughs> 이모션 캡처라는 CG 효과를 이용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뭐 영화 아바타에서 무엇보다 정말 인상적인 어떤 곳은 우리가 모르는 행성, 그 판도라의 존재인데요. 정말 밤에 그 야광으로 빛나면서 뭔가 반딧불이가 돌아다니는 것 같은 그 반짝반짝한 영상.
현실과의 어떤 불일치를 느껴서 아바타 우울증이라는 게 굉장히 유행했었어요.
음. 저도 친구가 굉장히 영화 보고 우울해하더라고요. 역시 남자는 좋은 차를 타야 되나 봐.
아, 그 익룡.
뚜루뚜마뚜루 타야 돼.
<laughs>
여자를 꼬시려면 어, 뚜루뚜마뚜 정도 타줘야 여자를 얻을 수 있다.
아, 그렇죠.
이게 교훈이었다고. 예.
그렇죠.
지금까지 씨지의 역사를 바꾼 영화들 여러 편을 얘기해봤는데요. 여러 가지 영화 속 새로운 세계들은 우리에게 정말 큰 힘과 위안과 재미를 주는 것 같아요.
그 감독의 창의력과 시나리, 탄탄한 시나리오가 뒷받침이 됐기 때문에 훌륭한 CG 영화로 후대에 남을 수 있었다는 것도 말씀드리고 싶네요.
지금까지 영화에 대한 지적 혹은 지적인 시선을 전하는 주말N랭킹의 오상진이었고요.
네, 저는 김도훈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